그래요. 자, 오늘 그래서 게임은 아, 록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록맨 클래식입니다. 오늘은 일, 이, 삼 깰게요. 일, 이, 삼. 처음에 뭐 깨는 게 좋지? 카트맨? 아이스맨? 아이스맨 먼저 갈까? 야, 그래도 게임 중에 이렇게 클래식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 별로 없어. 록맨이 그나마 낫지. 아니 근데 타이머 지금 키면은 좀 시간이 좀 애매한데? 어차피 그 그렇게 존나 오래는 못해가지고 제가 게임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하고 오는 상태라서. 아니야, 나 내일 그 포켓몬 유나이트 또 연습해야 돼. 그건 네 사정이지 않냐? 내 사정이긴 하지. 일, 이, 삼을 오늘 안에 깬다라. 이미 저는 이거 깨봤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록맨 존나 많이 했었어요. 어렸을 때 이게 존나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one이 원래 좀 약간 난이도 지랄 맞아요. 랜덤, 와 이거 처음 한다. 이, 이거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봐봐. 아, 미치, 야, 방금 버그 봤냐? 밑으로 확 떨어지는 거? 버그 아니라고? 이게 어떻게 버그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여기는 이제 적응했고. 야, 확실히 X 시리즈보다 클래식이 좀 더 어렵긴 하다. 아!
이 새끼
아니, 배속 없나? 존나 배속 마렵네, 이거. 아니, 이게 실제로 해보면 또 달라요. 뭐, 어, 해보지도 않고 맨날 슬램덩크도 해보라니까 한번? Try. 어? 아!
리빙.
보스인가? 아이스맨이죠?
배팅 없나요?
아, 피가 너무 많이 달잖아. 아니, 이건 존나 unfair해. 이거, 아니, 이거 너무 마, 말도 안 돼. 와, 씨발. 아, 근데 방금 그 보스 데미지 너무 억간데? 존나 센데? 나한테. 아, 아, 아! 야, 이거는!
미용비.
아니, 야, 이거는 무슨, 원래 저런다고? 한 방 맞으면 그냥 떨어지나?
뭐
와, 야, 존나 어렵다.
일단 방제부터 켠왕에서 큐낭으로 바꿔.
어, 진짜, 야, 이거는, 와. 야, 방금 거는 진짜 억까 패턴이었다. 이건 인정하시죠, 솔직히. 아니, 야, 이, 뭐, 아니, 이거는 진짜, 이건 진짜 억까 아니냐? 아니, 방금 건 진짜 아닌데?
미친 이건 아니지 아시발 이거 원래 이래.
아! 아니! 아니, 이거는! 제발. 아, 씨발, 진짜 나왔는데, 여기만 가면 끝인데. 아니, 근데 이게 쳐맞고 뒤지는 게 진짜 너무 어이없네? 어어어. 아, 아, 아. 아, 제발. 아, 이거 어떻게 피하지? 아! 아, 씨발! 안 돼!
크크 록맨즈로 일부터 깨고 와라.
아, 이거 존나 미끄럽네.
삼트건 사트건 기대 인생은 진짜 하면서 개지랄 떤다.
아! 야! 이거 뭐야! 어. 아, 씨발. 아니, 반피 날라왔어. 병신 같은 로봇. 원합니다. 오, 나이스 목숨. 나이스!
내려도 될 것 같냐?
그렇지. 이거거든. 아, 뭐 너무 쉽죠. 아이스맨 약점이 fireman 아닐까?
백오십만 포차연방으로 모아보려고 응원해줘라 진식아.
야이 돼지려나.
피할 노력조차 안 한다고? 조카 씨발 빨리 깨면 빨리 깨는 거지.
또
파이어맨 약점 봄, 봄맨인가? 뭐냐? 봄맨인 것 같은데? 폭탄은 불에 잘 터지니까 얘 아닐까? 맞지? 왠지 그럴 것 같더라고. 아!
근데 방금 판 보니까
씨발 뭐야 이거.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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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족같은 새끼. 아이. 아 뭐해 씨발아! 아이.
전유진 현신호 현기차 현대. 진서가 블레이범이 새끼 쓰레기냐? 후반부 다 다르니까 무슨 초연몽 발끝도 못.
봄브맨은 누굴까? 그래 이건 땅을 잘 부시니까 거치맨 아닐까? 야가다맨? 폭탄으로 땅을 부시면 되겠죠? 이게 존나 억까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두두두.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이거? 아니 존나 빠르게 내려가는데? 아, 야 이거 존나 어렵다 여기. 아니 얘 왜 안 죽어?
윤진석 유두의 열대.
아니 씨발 좀 죽어! 존나 약하네. 세 방 맞고 뒤지네. 진짜 풍금맨인데 풍금맨? 거치면은 땅이니까 왠지 이게 가위가 잘 안 잘려가지고 여기로 가면 되지 않을까?
윤진석 미워.
일렉트릭맨. 억까당할 것 같은데?
임대혁은 롤로 치면 초비지 이정환은 쇼메이커.
씨발 이걸 이기네? 야, 피 한 칸 남았어. 피 한 칸, 피 한 칸. 이거 어떻게 가지? 아, 이거 마그넷으로. 이거 어떻게 먹지? 저 포도는 신포도일 거야. 아, 부메랑 맞네. 어, 아니야. 아! 아, 진짜 개 스트레스 받는다.
와 존나 못해.
와, 진짜 이거 존나 어렵다. 이러고 설마 처음부터. 아, 이 비지엠 뭔가, 잠깐만. 이거 혹시 찰흙덩어리냐?
팀은 이피엘 사천오백팔 일 만에 득점 유나이티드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복귀 전부터.
오. 아! 씨발! 쉽지 않네.
아. 아니, 왜 갑자기 여기서 없어지냐.
난 타자내는 모습이 그저 그래요. 그래도 추하진 않아서 그럭저럭 볼만해요.
아니, 이걸 어떻게 피하냐, 공중에서. 아, 지금 말도 안 되는 패턴이. 아, 진짜 이건 아니야. 씨발, 까까년 컷. <laughs>
저건 록맨 복제된 거예요.
뭐야. 어, 내가 이건구나. 어우, 깜짝이야. 뭔 셉셉이야. 아니, 씨발, 우연찮게 발견한 건데. 아니, 뭐가 비겁해요. 아니, 이게, 아, 나 진짜 존나 어렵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씨발, 아니, 이거 안 피해져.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 존나 빠른데. 아, 까까, 씨. 아. 아니, 미친, 이건 진짜 개역? 아, 씨발! 우씨. 오케이, 상남자 맞대일. 좋아요. 점프.
배틀팩토리 켜랑도 유기했고 미놈도 유기했고 엠엠오도 유기.
그쵸? 얘는 족밥이네. 자, 이제 이, 삼 남았습니다. 아니야, 이, 삼까지 깨도 돼. 이, 삼부터는 그래도 난이도 그렇게 안 어려울걸? 일이 제일 어려울걸? 이. 자, 그럼 이 한번 가봅시다.
진성님, 진성님, 북미판은 하드가 원래 난이도라네요.
<laughs> 어쩌라고요? 어쩌라고. <laughs> 아니, 씨발, 어쩌라고. 이 악물고 무시하고 있었는데, 왜 이지 모드 하냐고요? 노멀 모드인데요? 이럴 거면 그냥 무적버그 쓰자고? 이 새끼들 씨발 깨본 적도 없는 새끼들이 하여튼 아가리만 살아가지고.
크크 노멀로 해놓고
보니까 조금 실망스럽다. 자존심이 있다면 하드 모드로 해보자. 사랑해.
부메랑 쳐맞으면 아플만한 애들가 뭐가 있을까? 버블맨?
고졸이면서 게임 뿅뿅 거리고 있는 새끼한테.
버블맨이니까 히트맨이겠죠?
진짜 스스로 잘한다고 생각해서 화내는 거고 이거는 지도 못하는 거 알아서 애새끼 난이도로 하는 건데 크.
아, 맞다. 얘 좀 어려워. 뭐야? 야, 누가 봐도 불 약점인데 이게 아니라고?
제가 억까해서 죄송해요.
됐다. 나무의 약점 뭘까요? 에어맨 아닐까? 이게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 에어맨이 제일 쉽다고? 근데 왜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라는 노래가 나온 거예요?
그 노래는 하드모드한 사람들만 해당되나 보네요.
그래도 하다 안 한다니까?
크크크 으이구 삐졌대요. 크크.
근데 그렇게 대놓고 하면 기분 하나도 안 나빠.
유나이트 광고 좀 해주면 잠시 떡상하겠지.
억까하려고 했는데 게임도 잘.
니들은 지비 때 복팩 안 썼음? 근데 그 당, 그 당시에 게임보이 때는 복팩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돼? 와, 야, 이 노래 그거 아니야? I wanna be the guy? 걔 족같은 게임이었는데 진짜. 아, 이거 뭐지? 잠깐만. 아, 여기서부터네, 씨. <laughs> 조금만 더 가면 된다고, 되는 거였는데, 씨.
빨리 이리와. 내 팔아서 셀먹하고 돈 버거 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왜?
눈병 지리네, 이거. 만약에 많았으면? 포켓몬 유나이트 연습. 와, 이거 한 발도 없으면 못 깨네? 이거 정확하게 있어야지 겨우겨우 깨네. 말이 되냐, 이게? 어떻게 이렇게 빡빡하게 만들어놨지? 와일리다. 아, 드디어. 아, 한 번은 죽겠는데? 아씨, 좀 어렵네. 아니, 이거 피하는 법 좀 알려줘. 아, 이거는 와, 이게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렇지. 길직로. 이거지. 아! 뇌절을 한다고? 와, 이 소리 들으니까 뭔가 기억나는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아, 이거 좀 어려웠었던 것 같은데? 아. 됐다. 어우, 쉣. 아, 에바. 홀로그램이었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죠? 뭐. 쓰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 모드라도, 이지 모드는 아니고 노멀 모드인데 이해 좀 해주세요. 제가 다른 것 때문에 바쁘는데. 아, 뭐야. 낮게 뛰면은 표창, 높게 뛰면은 어? 아니, 아니, 랜덤인 것 같은데?
아니, 잘하고 있었잖아, 진석아. 아, 정신 차려! 이 병. 하... 다른 스테이지도 깰까요? 인연이 아닌가봐요. 오바는 할아버지보다 반응 속도가 느려, 임마. 봐준 거야. 아! 아! 아니. 아, 좀, 씨, 왜 이렇게 보스 왜 이렇게 어려워? 자, 잼미니맨부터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잼미니. 아니, 이거 어떻게. 아, 나 가슴이 너무 답답해, 이거. 아니, 이걸 어떻게. 이거 설마. 와, 이걸 하라고.
이강.
아! 진짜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 하지마! 아, 하지 말라 했다. 아, 하지 말라고! 아니, 이거는. 아! 여기, 아니, 부조리해.
진석 삼촌 화내지 말고 밝게 웃어요.
아, 진짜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아! 아니, 이 캔을 하나 써버렸네? 내가 이거 어떻게 먹었는데. 지금쯤이면 표창맨 잡았겠다고? 그니까, 아, 그냥 표창맨 죽일걸. 아니! 아, 진짜 이거, 이건 개억까. 왜 위로 날라오지? 이 캔 두 개면은 보스 깨고도 남겠죠, 솔직히. 아, 겁나 어려운데?
아, 야, 이건 진짜, 와. 뱀맨행님, 아, 거의 다 깼는데, 샷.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아, 모르겠어. 진짜 난 모르겠어. 똑같은 화면, 똑같은 게임, 똑같은 보스? 록맨이 지금 조수로 보여? 성으로? 여기서 기다리지 말고. 아니, 아까는 어떻게 이거 반피.
그걸로 갈아탄 거냐?
여기가 그나마 짧아. 아! 막판? 아! 씨발, 기회가. 그래도 진짜 다행인 게 얘는 깰 가능성이 좀 보여. 그리고 이걸 깨면 다음 거부터 깨기 쉬워진다는 거. 아! 설마 캔이 세 갠데. 아니, 이런 억까 패턴 씨발 이거 하루종일 누가, 야, 언제 이 새끼 지가 언제 이렇게 이렇게 썼다고. 아, 씨. 얘는 어디에 강할까? 바늘이 강한 게 뭐가 있지? 왠지 얘를 찔릴 수 있을 것 같아. 나만 그런가? 아, 씨발! 와, 이거지. 뭔가 느낌이 왔었단 말이야. 바늘로 찌르면은 고통스러워하는 그 뱀과 파충류의 모습. 자, 이제 뱀이 뭔가 강할 것 같은 거. 뱀은 어디에 강할까? 내가 봤을 때 닌자는 뱀을 무서워해. 진짜 근데 이 게임이 참 대단한 게 알트 에프 포 이런 쓰레기 게임처럼 어거지로 어렵게 안 만들어도 게임 자체로 짜증나고 어렵게 잘 만들었어. 일부러 어렵게 만드는 게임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어렵게 짜증나게. 전혀 약점이 아닌데 이런? 아무리 봐도 약점이 아니죠? 아니, 어떨 때 표창을 던지는 거고 도대체. 뱀이 무서워할 것 같은 남자. 딱딱하지만 뱀은 무서워할 것 같아 왠지. 아니, 한 방에 죽지도 않으면서 이건 왜 여기다가 설치를 해놓은 거야 도대체가. 안 죽어 한 방에. 얘는 패턴 어 단순하다니까. 딱딱한 남자가 강할 것 같은, 이번에야말로 섀도우맨 아닐까?
안 되나? 졸라 쉽네, 약점 쓰니까. 아, 근데 오늘 너무 오래 깨 있었다.
속에 신경 써주는구나. 멋있다 사나이 윤진석.
음료수 맛이 더 좋단 말이지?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안 보여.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와, 이거 처음부터야. 방어구 깨고 다음 보스 하나 더 있는 것 같던데? 아까 옆에 방 보니까. 아, 진짜 족같네. 오케이. 에이, 씨발, 안 해. 유나이트 연습하러 갈게요. 족같아서 못해먹겠네. 와, 진짜 못해처먹겠다. 다음번에 하드 모드로 일, 이, 삼 다시 할게요. 오늘은 맛보기였으니까 맛보기로 여덟 시간 반을 했다고? 이런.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가보도록 할게요.